오늘은 사탄에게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라, 그런 취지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탄에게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라. 자, 우리 지난번에도 이 귀신 들린 사람을 귀신으로부터 구원해주는 이야기를 공부한 적이 있죠. 그 가다라 지방, 이방 지방인데 거기 예수님이 가셨을 때 군대마귀 들린 사람을 만나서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시고 새 삶을 살도록 그렇게 구원해 주신 사람 이야기를 우리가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도 거의 얘기가 비슷합니다. 비슷한 얘기가 또 한 번 다시 나오고 있어요. 자, 교회가 왜 존재합니까, 여러분? 교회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끼리 모여서 예배 한번 드리고 그냥 우리끼리 가서 밥 먹고 친교하고 그 일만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건 아니죠. 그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모이면 예배하라 그랬으니까, 기도하라 그랬으니까 중요한 일이에요. 그러나 또 한 가지 중요한 일이 있는데, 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돼서 세상을 구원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죠. 사탄에게 고통받고 있는 이 세상, 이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 교회 사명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먼저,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여기다 아현교회를 세우시게 하시고 그렇게 하신 이유가 어딨냐면, 첫째는 예배와 영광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이고, 두 번째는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먼저 구원해 주시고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 아현교회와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서 맡기신 이 사명을 주님 오시는 날까지 잘 감당하는 그런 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말씀 우리에게 절실한 말씀이에요. 자, 어제 공부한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산꼭대기로 기도하러 올라가실 때 12 제자 중에서도 3명을 더 데리고 가셨죠. 3명이 따라 올라가셨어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넷이 올라가서 이제 기도를 하는데, 예수님이 그 산에 올라가셨을 때 놀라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됐습니다. 이제까지는 그냥 자기들과 똑같은 그냥 이렇게 먼지 난 옷 입고 그냥 발에 막 먼지가 묻고 이렇게 같이 다니던 하나의 인간의 모습으로 보였었는데, 그 변화산에 올라가서 딱 보니까 갑자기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모습으로 변화가 됐고, 거기 모세와 엘리야가 내려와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서 거기가 천국으로 이루어지는 이 모습을 다 봤어요, 제자들이. 그래서 베드로가 어떻게 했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어우, 저 세상에 그냥, 저 사탄이 통치하는 저 세상에 그냥 내려갈 필요 없이 그냥 여기다 초막 짓고 여기서 그냥 우리가 그냥 행복하게 삽시다. 베드로가 그렇게 얘기했다 그랬죠. 그때 이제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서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가르쳐 주신 다음에 너희는 그 예수님의 말을 들으라, 듣고 순종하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 예수님의 말씀이 뭐예요?
그 변화산 사건 일주일 전에 가르쳐 주셨던 나를 따라오려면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 사명의 십자가를 지라는 말씀이죠. 세상에 내려가서 이 세상을 구원하는 일을 감당하는데 그 감당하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나의 많은 희생과 수고와 땀과 눈물과 헌신을 요하는 일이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는 일이에요. 그 십자가를 지라. 지금 네가 체험한 천국은 언제예요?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임하는 날, 예수님 재림하시는 날, 그날 거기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인데 지금은 그 나라가 아직 임하지 않았고 지금은 어떤 시간이에요? 세상에 내려가서 세상을 구원하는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뭐예요? 바로 그 다음이죠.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거기서 초막셋을 진 게 아니라 세상으로 다시 내려오는 거예요. 37절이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산에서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 세상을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산으로 내려왔을 때 바로 오늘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을 구원하는 게 너희의 사명이다. 그걸 가르쳐 주는 거죠. 37절 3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아멘. 한 사람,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이 산에서 내려오니까 무리 중에 한 사람이라 그래서 많은 무리들이 아마 이제 몰려온 것 같아요. 예수님을 보고 몰려오는데 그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있었는데 갑자기 소리를 지르면서 예수님 앞에 나와서 간청을 하는 거죠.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기도하는 거죠. 예? 간청을 하는데 누구를 위해서 간청하는 거예요? 중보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해달라고. 예? 중보기도를 요청하는 거예요. 누구예요? 자기 아들이에요. 아들. 아들인데 그 아들도 어떤 아들이에요? 외아들. 외아들을 위해서 주님께 간청하는 거죠. 정말 가장 사랑하는 외아들인데, 근데 뭐라 그러냐면은 귀신에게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귀신에게. 귀신이 그를 잡아서 갑자기 막 부르짖게 하는 거예요. 소리를 막 지르고 또 막 경련을 막 일으키게 하고 또 입에서 막 거품을 일으키게 하고 몸을 막 상하게 하고 그렇게 해놓은 다음에 귀신이 떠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귀신이 떠나가는 게 또 한동안 잠잠하다가 또 귀신이 돌아와서 또 이렇게 괴롭히고 이걸 반복적으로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 귀신 들린 아이는 사탄에게 고통당하고 있는 세상 사람들의 삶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이야기예요. 우리 가다라 지방의 군대마귀 들린 귀신 얘기할 때도 제가 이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아이의 모습 하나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결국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이 어둠의 권세자인 사탄, 그 졸개 들린 귀신들에게 고통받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인간이 어떻게 해서 이 죄와 죽음과 질병과 고통의 실존으로 가게 됐습니까, 여러분? 사탄에게 속아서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예? 사탄이 와서 속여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보고 따먹어가지고 그 죄를 짓고 타락하게 된 거죠. 인간이 죄 지은 다음에 인간에게 뭐가 찾아왔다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 5장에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이 인간에게 들어왔다 그랬어요. 그래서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그 전까지는 하나님이 지켜주셨기 때문에 죽음이 없습니다. 질병도 없고 고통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 평화만 가득했었는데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고 죄를 지은 다음에는 이제는 누구의 지배를 받는 실존이 됐어요? 인간이 사탄의 지배를 받는 자들이 됐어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알지 못하는 모든 백성들은, 모든 사람들은 다 사탄의 통치를 받고 있다는 걸 보여줘요. 그러니까 사탄은 지금 공중의 권세를 잡고 있다 그러잖아요. 공중의 권세. 예? 공중의 권세를 잡는 자가 사탄이에요. 이 사탄의 통치를 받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탄의 목표가 뭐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인간을 자기가 장악해가지고 영적으로 혼란스럽게 만들고 불안하게 하고 죄짓게 하고 인격을 파탄시켜서 지옥에 갈 때 같이 끌고 가는 거예요. 사탄은 구원받을 수가 없죠. 사탄은 이미 지옥에 갈 게 정해진 존재예요. 그런데 이 사탄이 자기가 지옥 간다는 걸 알아요. 때가 되면은. 그래서 사탄이 하는 일이 뭐냐? 하나님이 제일 사랑하는 자들을 함께 끌고 가는 거예요. 끌고 가는 거예요. 그게 사탄의 목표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이는 사탄이 영적으로 완전히 장악한 상태죠. 군대마귀 들린 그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이 완전히 장악을 해가지고 그 사탄이 이 아이를 괴롭힌다는 게 눈에 보여지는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 현대사회에서는 그런 사람 보기는 어렵죠. 옛날에 이제 기도원이나 막 이런데 순복음교회 기도, 오산이 기도원 가면은 가끔씩 막 귀신 쫓아낸다고 퇴마 사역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옛날에는. 그런 막 그 귀신 들린 사람 발악을 하고 막 힘이 막 너무 세죠. 막 귀신 들린 사람이. 그럼 막 기도하고 막 이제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본 적이 있는데, 근데 그런 사람들은 아주 극소수죠. 극소수. 많지는 않아요. 근데 지금도 여전히 있습니다. 그래서 카톨릭에서도 지금 신부들 중에 퇴마를 전문으로 하는 사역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몇 년 전부터 카톨릭도 퇴마 사역을 카톨릭의 공식 사역으로 인정했어요. 공식 사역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거죠. 예? 그 스캇 펙이라고 하는 정신과 의사죠. 하버드 대학의 정신과 의사, 세계 유명한 사람인데, 기독교인인데, 그분이 거짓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 거기 보면은 그 퇴마 사역을 하는 건데 한 두세 번 참여했다랍니다. 자기가 정말 귀신이 들려가지고 막 발악을 하는데 거기 이제 그 기도 많이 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가가지고 막 기도하는데 정말 예수님은 그냥 꾸짖어서 쫓아냈지만은 인간은 그런 능력이 없는, 막 몇 시간을 기도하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정말 귀신을 쫓아내는. 예? 그러니까 정신과 의사로서 많은 이제 정신적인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만나서 치료를 하잖아요. 치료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진짜 뭐 이제 이게 뇌의 문제일 수도 있고 뭐 심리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이런 치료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그런 어떤 뇌과학적인 문제라든가 어떤 생화학적이죠, 또는 어떤 심리적인 문제 이런 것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 과학자잖아요. 근데 그런 말을 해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은 귀신이 진짜 완전히 여기 있는 이 사람처럼 귀신이 완전히 장악한 사람. 그래서 자기도 퇴마 사역을 해서 귀신이 쫓겨나가는 걸 자기가 몇 번 귀신 쫓아내는 걸 체험하고 그런 걸 책에다 씁니다. 거짓의 사람들은 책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읽어보면. 자, 그런데 지금도 그런 사람들이 있지만은 제가 그 군대 마귀 들린 사람 설교할 때도 얘기해요. 대부분은 그렇지 않죠. 그런 사람들만 사탄이 역사하는 게 아니고 무당 점쟁이, 막 무당도 막 작두 타고 칼이 올라가서 춤추는데 안 비고 막, 에? 막 신비한 일을 하고 그러죠. 무당들도 진짜 귀신 들린 무당들. 근데 그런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사탄의 보편적인 방법은 그게 아니라 그랬어요. 자신의 모습을 숨기는 거라 그랬죠. 예? 사탄은 자신의 모습을 숨겨. 21세기 사탄이 어딨냐? 마귀가 어딨냐? 그런 영적인 존재가 어딨냐? 사람들이 아무도 안 믿어. 그렇게 만들어 놓고 자기를 감춘 상태에서 사람들에게 역사하는 것이죠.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정신적인 고통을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뭐 불안과 우울과, 지금 현대인들에게 최고 고통을 주는 게 불안과 우울이에요. 제가 어제 이렇게 어떤 글을 읽다 보니까 통계가 나와 있는데 우리나라의 2024년 올해 불안 때문에 정신과에 가서 치료를 받은 사람이 87만 몇천 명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신과 가기를 꺼려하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은 안 가죠. 안 가고 이제 계속 있다 이 악화돼서 나중에 공황장애로 나타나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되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다 감안하면 200만 원 되지 않겠냐는 생각이 들어요. 더 될 거예요 아마. 이 불안장애로. 또 우울증으로 2023년에 병원을 찾은 사람만이 144만 명이 넘는다래요. 144만 명. 그러면 안 간 사람들은 훨씬 더 많을 거예요 아마. 잘 안 가니까. 그럼 이게 몇 명이 되겠어요? 내가 대략 해도 한 400, 500만이 1년에 불안과 우울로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불안과 우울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은 말하지 않습니다. 이런 말 잘 안 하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잘못된 인식이 있어가지고 무슨 정신병 이렇게 뭐 이상하게 생각을 해요. 이거 감기 걸리는 것과 마찬가지 똑같이 걸리는 병인데, 그러니까 자꾸 꺼리다 보니까 약화되는 거예요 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불안과 우울로 고통당하는데 여기 젊은 청년들 상당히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잖아요. 우리 은우한테 들었는데 그 좋은 직장에 다니는 그 연봉도 상당히 되는 사람들이 몇십 명이 모여서 회식하고 이야기하는데 그 중에서 정신과를 한 번이라도 갔던 사람 손 들어봐라 할 땐 절반이 손들, 절반. 그 말을 안 하고 겉으로 볼 때는 다 멀쩡한 것 같지만은 그 불안과 우울로 고통당했던 경험이 다 있는 거예요. 지금도. 또 어느 순간 낫다가 또 다시 찾아오고 막 이런 거죠. 불안과 우울증이 다 마귀의, 진짜 이 사람처럼 마귀가 직접 장악해가지고 막 불안하게 하고 우울하게 하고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불안과 우울이라고 하는 이 부정적이고 병적인 감정을 주는 전체적인 이 어둠의 권세자는 사탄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 하나 톡 집어서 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이 불안과 우울로 고통을 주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도 보면은 다섯째 나팔 불 때 어떻게 했어요? 무저갱에서 막 귀신들이 올라와가지고 5달 동안 엄청나게 고통을 주잖아요. 사람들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고통을 준다 그랬죠. 5달 동안. 예? 그때 내가 그걸 해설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견해가 있지만은 최근에 이제 비일이라고 하는 신학자는 그것을 우울증이나 불안과 같은 정신적인 고통으로 해석을 한다고. 이건 어떻게 보면 맞잖아요, 지금. 예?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지금 이 정신적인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자, 또 우리 인간의 마음을 어둡게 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하고 우리 자꾸 탐욕을 자극시켜서 어떻게 해요? 육신의 정욕을 자극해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온갖 죄를 짓게. 죄의 결과는 사망이에요. 죽이는 거예요. 그게 바로 죄를 짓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영성신학자인 리차드 포스터는 사탄이 인간을 도덕적으로 쓰러뜨리기 위해서 사용하는 무기를 세 가지 얘기했습니다. 돈과 권력과 성적인 쾌락이에요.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를 무기로 해서 사탄이 인간을 쓰러뜨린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인간이 죄 짓는 거 보면 돈, 권력, 권력은 힘이에요. 뭐 저 권력자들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모임에 다 자기가 어떤 힘을 발휘하려고 하는 그 힘이 있죠. 권력과 이런 성적인 쾌락, 이 세 가지의 모든 인간의 죄악이 다 달려 있습니다. 핸드폰, 컴퓨터 시작해가지고 이 온갖 더러운 죄악이 여기 다 있죠. 인간이 죄를 져요. 그 죄를 계속 지면은 그 결과는 사망이에요. 뿐만 아니라 온갖 무신론, 철학, 사상, 문학, 이념, 예술, 방송 모든 매체를 다 동원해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케 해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하나님이 어딨냐? 야, 동정녀가 어떻게 아기를 낳냐? 에? 야, 어떻게 사람이 물 위를 걸어다니냐? 죽은 사람 다 장사 지내서 화장했는데 어떻게 다시 살아나냐? 아니, 천국이 어딨냐?
과학이라고 하는 것을 내세워가지고 성경의 말씀들을 다 믿지 못하게 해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는 거예요. 결국 이 모든 것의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이 제일 사랑하는 인간들을 타락시켜가지고 지옥에 같이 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지금 하나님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은 이 귀신 들린 이 사람처럼 직접 이렇게 귀신이 막 심하게 통제는 안 한다 할지라도 모두가 사탄에게 속거나 사탄의 통치를 받으면서 죄악과 죽음의 길로 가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그 사람이 뭐 아무리 권력이 있는 사람이든지 아니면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이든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바라봐야 된다. 불쌍히 갖고 여기는 마음을. 그래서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 그 사람들을 그냥 세상 사람들 그러면 남의 얘기 같이 들려요. 오늘 이 사람에게 세상 사람 누가 자기 외아들이야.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이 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 앞에 찾아와 간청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가족이고 여러분 친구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 동네 사람, 만나는 사람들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보다 부자도 있고 뭐 대단한 사람도 있지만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그들의 끝이 결정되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아이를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주기를 구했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못하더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주기를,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하고 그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기도하러 올라갔을 때 거기 8명의 제자가, 9명 제자가 남아 있었겠죠. 그 제자들 찾아와서 내 아이를 고쳐주세요, 귀신으로부터 해방시켜주세요 하고 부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뭐 한번 해본 것 같아. 근데 귀신이 안 나가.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하는 말이 당신의 제자들에게 쫓아주기를 구했는데 그들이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제자들의 모습은 어떻게 보면 현대 영적으로 무기력하고 무능력해진 21세기 현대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대 교회와 성도들이 영적인 권능을 잃어버린 무기력한 교회가 되어가고 있다. 우리가 심각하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예? 지금 이 수많은 사람들이, 내 주변에 사랑하는 그 많은 사람들이 이 사탄에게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우리가 영적으로 무기력해져 가지고 그 사람들을 사탄으로부터 구원하지 못하는 거죠. 그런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자, 오늘 예수께서 이 말을 듣고 뭐라 그러셨어요? 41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 아이를 고쳐주지 못하니까 예수님이 책망하시며 이 믿음이 없는 세대, 이 패역한 세대야, 예수님이 책망하라고 했어요. 왜 귀신을 못 쫓아냈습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믿음이. 예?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이 사람을 구원해 준다고 하는 믿음이 없으니까 구원하지 못한 거예요. 막 아이가 와서 소리를 지르고 경련을 일으키고 부들부들 떨고 막 이렇게 하니까 겁이 나가지고 이 아이에게 들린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거예요. 제자들이. 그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을. 그러나 여러분, 나중에 이제 제자들이 오순절날 성령 충만함을 받는다면은 제자들이 변하죠. 예? 베드로가 한번 설교하니까 막 귀신에게 속아 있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막 돌아오고 막 병자가 나았고 귀신이 쫓겨나가고, 바울도 막 귀신을 쫓아내고 그러잖아요. 빌립보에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 많이 하셔서 권능 있는 이 모습의 제자가 아니라 오순절 이후에 성령 충만한 제자의 모습이 여러분과 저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 오늘 21세기 교회가 너무나 합리적으로 예수를 이성적으로만 믿어가지고 이 권능과 능력을 잃어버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무슨 꼭 신화인가? 전설 따라 삼천리인가? 이 얘기가 이렇게 들리는, 한 번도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으니까. 예. 여러분 주변에 예수님 믿지 않고 사탄에게 속고 죄짓고 고통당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사람들 기도하셔서 그 사람들 다 구원해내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그 아이를 나에게 데려와라, 데려와라. 41절 하반절에 보면은 아들을 데려오라 그러셨어요. 그 아버지가 아이를 데려오는데, 예수님 앞으로 데려오는데 그냥 오지 않습니다. 아이가. 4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올 때 귀신이 그를 막 예수님께로 오는데, 예수님께로 오면 쫓겨나가잖아요, 귀신이. 그러니까 막 거꾸로 트리고 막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막 안 가려고 막 발버둥 치는 예수님 앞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을 정해놓고 사랑하는 사람을 전도하려고 기도하고 이제 전도하려고 그러면은 귀신이 발작을 해. 가만히 있지 않는다는 거예요. 못 가게 하려고 방해를 해. 그러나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은 그 귀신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기 전에 기도해야 된다 그랬죠. 기도해야 된다고. 안 가려고 막 교회 가자 그러면 교회가 오면 구원받으면 안 되니까 막 못 가게 하는 거지. 못 가게. 예. 제가 지난번에 한번 다른 교회 있을 때 그 체험도 얘기했잖아요. 그 평생 무당으로 섬기던 할머니가 딸의 전도를 미국에서 뭐 딸이 68인가 되는 딸이 와가지고 90이 다 돼가는 어머니, 예? 엄마 나 죽어서 지옥 가는 거 못 본다 그래가지고 그 엄마가 30년 이상 무당하던 사람인데, 예? 내 딸이 이제 70이 다 된 딸이 미국에서까지 와가지고 엄마 천국 가셔야 된다 그러는데 내가 어떻게 예수를 안 믿냐 그래가지고, 예? 그 무당하던 걸 다 내려놓고 우리 교회를 왔다 그랬잖아요. 내 새벽기도 설교하다가 그 가족들이 이렇게 온 걸 보고 이제 그 집에 가서 심방도 하고 그랬는데 그 얘기 내가 다 했기 때문에 또 하지는 않겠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이제 우리 교회 예배 드리고 그 가다가 그 홍제동에 그 홍제천 위에 그 다 조그만 다리가 하나 있어요. 동네. 거기로 올라가는데 그냥 그분이 하시는 말이 등짝을 누가 딱 팍 꼬꾸라져 등짝을 때려가지고. 근데 보니까 아무도 없더라는 거예요. 30년 이상 자기 종으로 부려먹던 사람을 구원하니 너무나 미워가지고 어떻게 할 수는 없고 그냥 등짝을 진짜 딱 소리가 맞았대. 자기가 쓰러졌는데 아무도 없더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도 지켜주시니까 그걸로 끝난 거죠. 여기 보니까 안 오려고 막 그냥 난리를 치잖아요. 그런데 끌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데리고 나와야 돼요. 예수님께. 자, 그랬더니 예수님이 어떻게 하셔요? 41절, 42절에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제가 속지 말라 그랬죠. 요새 신사도 운동이니 교회 안에 이상한 운동들이 있습니다. 십자가 달고 교회 안에서 해요. 그런데 보면 귀신의 능력을 너무 과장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거의 비슷한 동등한 막 이런 정도로 막 얘기를 해. 귀신은 강해. 우리 인간이 이길 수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꾸짖으시면 꼼짝 못하는 거예요. 귀신은 피조물이에요. 마귀잖아요. 이게 사탄사는 천사, 타락한 천사. 예수님이 어떻게 하셔요? 꾸짖으시니까 귀신이 쫓겨나갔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낫잖아요. 예? 그래서 아버지에게 도로 주셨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귀신을 쫓아내고 인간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님만이 소망이다. 이 세상은 예수님만이 소망이다. 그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아이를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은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이 사명을 누구에게 맡겼어요? 교회와 성도들에게 맡겼잖아요. 땅 끝까지 가라 그랬잖아요. 땅 끝까지 온 천하를 돌아다니면서 이 복음을 증거하라. 그러면서 귀신을 제압하는 권세를 주셨잖아요. 권세를. 마가복음 6장 17절, 이 말씀 자주 읽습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내가 쫓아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어떻게 쫓아내요? 나는 못 쫓아내요. 귀신이 나보다 훨씬 강한데. 예? 누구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 예수님이 꾸짖으시니까 쫓겨나가잖아요. 예수님 명령하시면 귀신은 꼼짝 못해. 그러니까 우리가 그 능력 많으신 예수의 이름으로 사탄아 물러가라. 그럼 내 이름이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예수의 이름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귀신을 쫓겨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 테마 사역을 하는 사람이 되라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다 테마 사역을 할 수 없어요. 특별히 또 하나님의 그런 권능을 받은 사람들이 하는 일이고, 우리는 다른 의미의 테마 사역을 해야 돼. 그게 뭐냐면은 사탄이 자신을 숨기고 많은 사람들을 미혹해서 하나님을 못 믿게 만들고 죄짓게 하고 막 불안하게 하고 우울하게 하고 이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에요. 내 가족이고 친척이고 옆 사람, 윗사람 다 만나는 사람들, 시장이나 직장에서 그 사람들을 여러분 이름을 수첩에다 적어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첫째가. 그게 테마 사역이에요. 기도하면은 그 사람을 장악했던 귀신이 흔들려요. 두려워하고. 그리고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기도와 복음 선포를 통해서 귀신을 쫓아내고 그 사람의 영혼을 구원할 수가 있습니다. 이 능력이 초대교회는 엄청나게 일어났죠. 예루살렘 교회는. 예? 환난과 핍박이 있는데도 한 번만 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부활하셨다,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겠다고 했을 때에도 어떻게 했어요? 두려웠지만은 기도했잖아요. 기도했잖아요. 예? 우리에게 담대한 믿음을 주셔서 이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게 해주세요. 기도했더니 성령의 능력을 받아가지고 나가서 전도를 했지 않습니까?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우리랑 똑같은 사람들이었지만 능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기도하셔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있는 분들 다 수첩에 이름 적고 그 사람들 위해서 기도하고 찾아가서 복음 전해서 한 사람 한 사람 이 귀신으로부터 다 구원해내는 우리 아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생각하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귀신들에게 고통당하고 있는 세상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바라보게 해주세요. 두 번째, 예수의 이름과 예수의 능력으로 무장하여 귀신에게 고통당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게 하소서. 구원하게 하소서. 수첩에 이름 적어놓고 기도하며 전도하여 그 사람들을 다 구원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